안녕하세요. 모델 소블리예요. 오늘은 제가 봄을 맞이해서 상큼한 속옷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. 그래서 상큼한 하의 란제리와 티를 매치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봤는데 <laughs> 예쁘니까 끝까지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 아! 맞다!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 뿅!
첫 번째 속옷은 이렇게 하얀색 속옷인데 지금 살짝 노이즈가 껴서 보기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조금만 양해해주세요. 저렇게 곰돌이 인형이랑 저렇게 잘 어울려요. 기본적인 느낌이라서 데일리 속옷으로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휙! 다음 속옷은 이렇게 하늘색 끈으로 된 팬티인데 이게 되게 섹시한 포인트가 시스루로 돼 있어요. 귀여운 도트 패턴과 프릴에 시스루가 합쳐지니까 뭔가 큐티하면서도 굉장히 섹시한 느낌의 속옷이었어요. 끈으로 돼 있는 팬티는 몸매를 더 좋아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침대에 누워 있어 봤는데 뭔가 이 팬티는 시스루라서 그런가 되게 통풍도 잘 돼요. 여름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팬티입니다.
다르게 변신을 해봤어요. 이거는 분홍색 끈 팬티에 이렇게 오프숄더랑 매치를 해봤어요. 뭔가 색감이 되게 잘 어울리죠? 봄이랑 잘 어울리는 느낌인 것 같아요. 이 팬티는 되게 짱짱해서 핏되는 느낌? 벚꽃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렇게 해봤어요. 이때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지금 엄청 빵 터졌잖아요. 위층에 교회가 있었어요. 근데 교회에서 찬송가가 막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너무 웃겨가지고 다음 속옷을 한번 입어볼게요. 짠! 이렇게 안경을 같이 매치해 봤는데요. 지금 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. 모범생의 반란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완전 기본 팬티에 되게 편안했어요. 제가 입었던 팬티 중에 가장 편안했던 속옷이었습니다. 뭔가 집순이 느낌이죠? 지금 곰돌이를 비행기 태워주고 있어요. 저 어렸을 때 아빠가 이렇게 해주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. 여러분들도 좋아하셨나요?
다음 속옷을 한번 입어볼게요. 안녕. 이렇게 노란색 옷에 이런 팬티를 한번 입어봤어요. 이것도 되게 잘 어울리죠? 정말 봄의 개나리를 연상시키는 <laughs> 옷에 팬티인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끈 팬티를 되게 선호를 해요. 왜냐면 일단 몸매가 되게 좋아 보이고 그리고 답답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. 갑자기 이상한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. 무슨 춤인지 한번 맞춰보세요. 다음 옷은 좀 여름을 연상시키는 느낌이긴 한데 팬티도 짠! <laughs> 이렇게 입어봤습니다. 이거는 수면안대도 이렇게 같이 해줘야 돼요. 파스텔 느낌의 속옷은 사람을 좀 더 청량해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이제 자러 갈 시간이에요. <laughs> 저는 이제 잠을 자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